수납의 혁신. 알리 추천 린넨 보관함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집에서 옷장 정리 때문에 고생하는 분들 많으시죠? 그래서 가져와 봤어요. 바로 홈 옷장 보관 상자. 면과 린넨 소재로 만들어져서 내구성 짱짱하고 방진 효과까지 있어서 먼지 걱정 끝. 뚜껑도 붙어 있어서 이불이나 옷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. 심플하고 모던한 디자인이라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고 색상도 조화롭고 예쁨. 이제 더 이상 어지러운 옷장과는 작별할 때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Tianshan 코튼 린넨 보관 상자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와, 이거 진짜 실용적이네. 모양도 깔끔한 직사각형이라 옷장에 딱 맞고 현대적인 스타일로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림. 화학 성분이 전혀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도 마음에 들고 패브릭이라 부드러워서 손에도 부담이 없어. 잡동사니부터 바지까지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서 완전 개이득임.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집에 정리할 게 많아서 빨 수 있는 코튼 린넨 패브릭 접이식 보관 상자 바로 가져와 봤음. 천으로 만들어져서 친환경적이고 화학 냄새가 전혀 없음. 뚜껑이 있어서 깔끔하게 정리가 가능하고 접을 수 있어서 공간도 절약할 수 있지. 책, 장난감 등 뭐든지 다 넣어도 걱정 없음. 디자인도 세련되어서 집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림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